안녕하세요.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현재 미국 시장 나스닥의 두 번째 바닥이 다져지고 있는지 아니면 더 추락을 할지 많은 분들이 주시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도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듯 싶습니다. 목요일장, 금요일장 정도면 어느 정도 보여질 듯 하네요. 뒤에서 자세히 알아보고요. Elon 머스크의 또 하나의 사업 보링 컴퍼니 소식이 있습니다. 위원회의 회의 기록을 기반으로 보링 컴퍼니는 이제 물류, 환경 영향 및 규제 요건과 관련하여 도시와 협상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포트 로더데일 시장 딘 트란탈리스는 도로에서 점점 더 많은 자동차를 볼 수 있습니다. 교통, 교통체증을 처리하기 위한 대안을 찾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는 이것이 도시를 위한 흥미로운 기회라고 생각한다고 시장이 프로젝트에 대해 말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링 컴퍼니도 성장을 하며 사업이 쭉쭉 확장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미래에 보링 컴퍼니의 큰 수익을 기대하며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 목요일에 이천이십일 년 연례 주주 총회를 개최합니다. 회의는 오스틴의 테, 테슬라 기가 텍사스에서 열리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시작된다고 하네요. 가장 많이 투표된 질문을 보면 첫 번째로 테슬라는 향후 이 년 동안 주주들에게 배당금을 제공할 계획인 것인지의 질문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배당금을 다시 재투자하여 회사가 더 빠르게 발전하는 방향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주가 상승도 더 힘이 붙겠죠. Elon 머스크가 과연 어떤 답을 줄 것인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테슬라 주가가 칠백에서 팔백 불 범위로 돌아가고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 개인 투자자가 적절한 주당 가격으로 주식을 계속 추가할 수 있도록 또 다른 분할을 고려하냐는 질문입니다. 스플릿 시기가 궁금한 거죠. 이건 저도 궁금하긴 하네요. 하지만 스플릿 시기를 공개하는 건 개인적으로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Elon이 정확한 타이밍에 최고의 시너지 효과가 적용되었을 때 그때 어련히 잘 알아서 할 것인데 이 시기가 공개가 되면 약발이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물론 시너지 효과도 적어지겠죠. 자, 세 번째, 싸이버트럭 생산이 시작되는 시기와 증가 속도에 대한 지침이 있는가의 질문입니다. 자, 네 번째는 테슬라는 자동차 보고 제공 및 생산과 함께 에너지 비즈니스에 대한 분기별 업데이트를 제공할 수 있습니까? 입니다. 테슬라 에너지 사업에도 주주들은 관심이 아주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올해 텍사스에서 사육팔공 생산 가능한 것인지, 그렇지 않다면 생산의 어떤 부분이 그것을 유지하고 있느냐입니다. 자, 이렇게 가장 많이 투표된 질문 다섯 가지였습니다. 다른 주목할 만한 질문에는 테슬라 로드스터의 생산에 관한 예측, 테슬라가 차량에 대한 지불로 도지코인을 수락하기 시작 것인, 시작할 것인지에 대한 여부, 소문난 이만 오천 불 차량 개발에 대한 업데이트 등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 업무 종료 시점을 기준으로 모든 주주는 프리몬트 생산시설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일 년 연례회의에 참석하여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고 질문의 답변에 대해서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가에 좋은 영향이 가는 내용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수요일장 에스앤피 오백 확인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미국 수요일장 에스앤피 오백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플러스 영 점 이팔 퍼센트 소폭 상승하며 마무리가 되었고요. 아마존, 구글은 일 퍼센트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일 점 오 퍼센트대 상승을 했고요. 애플은 영 점 육 퍼센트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엔비디아도 일 퍼센트대 상승을 했고요. 페이스북도 영 점 이공 퍼센트 소폭 상승하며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 수요일장 테슬라 보시겠습니다. 칠백팔십이 불 플러스 영 점 이팔 퍼센트 소폭 상승하면서 마감했고요. 시작은 칠백칠십육 불 시작했으며 최고 칠백팔십육 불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최저 칠백칠십삼 불까지 내려갔습니다. 삼 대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스닥 플러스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플러스 영 점 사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우도 플러스 영 점 삼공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 대 지수 모두 상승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캔들 보시겠습니다. 팽형 캔들로 지금 양봉 캔들이 나와 주었고요. 거래량은 앞으로 더 늘어야 좋습니다. 보조지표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 계속 육십삼 점 이오, 육십이를 지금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맥디는 지금 이엠에이 완전 붙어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맥디 밑으로 하향으로 돌파돼도 바로 위쪽으로 올라간다면 크게 어, 밑으로 떨어질 것 같진 않아 보이고요. 아니면 지금 이 현 상태를 유지하면서 위쪽으로 다시 움직일 확률도 있어 보입니다. 자, 머니 플로우 역시 계속 평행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지선 살펴보겠습니다. 단기 지지선 육백, 칠백육십삼 불이 되겠고요. 그 밑으로 칠백이십육 불이 되겠습니다. 단기 저항선 살펴보겠습니다. 위로 팔백 불, 그 위로는 팔백십이 불이 되겠습니다. 매물대가 보여지는 테슬라 일봉 차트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이 파란 라인 보이시죠? 이 하늘색 라인, 어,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연두색 라인 채널 지금 위쪽에 계속 지금 여기 위쪽에 붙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자, 계속해서 이 위쪽에 붙어, 붙어서 움직이다가 빨리 팔백 불, 자, 여기 위 채널로 옮겨 타야 합니다. 자, 이쪽으로 와가지고 다시 정착이 되면, 어, 조금 더 빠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어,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전고점까지 또, 어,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나올 것입니다. 자, 변수는 계속해서 시장, 시장 지수의 영향이 변수가 되겠고요. 지금 현재 일봉, 일봉의 투자 심리는 오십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봉 차트도 잠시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도 이상 없이 지금 계속해서 위쪽 방향을 잘 잡고 좋은 흐름으로, 중기적 흐름, 좋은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주봉의 현재 투자 심리가 좀 높습니다. 지금 주봉의 투자 심리가 팔십구 점 팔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테슬라 육십 분봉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저점을 지금 계속해서 잘 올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최근을 보시면, 자, 최근에 요 저점, 단기 저점 요 부분이 깨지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칠백오십 불 부근 깨지지 않았고요. 또 한번 보시면, 자, 요 부분 이쪽 부분에 보시면 자, 이 부분도 지금 완전히 지금 정확히 반등해서 다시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보여졌습니다. 자, 이게 바로 수요일장이거든요. 수요일장. 자, 이 부분이 깨지지 않았다는데 좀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깨지고 밑으로 내려갔으면 조금 더 흐를 가능성이 확률적으로 좀 있었는데 이 부분이 또 지켜짐으로써 다시 한번 위쪽으로 방향을 잡고 올라올 확률이 조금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문제는 시장의 변수죠. 시장의 영향이 좀 좋게 뒷받침되어 준다면 조금 더 위쪽으로 상승을 할 확률이 높다. 그리고 거래량이 빠르게 터져줘야 조금 더 빠르게 힘있게 올라갈 수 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테슬라 order flow 보시겠습니다. Inflow 이천백오, outflow 이천칠. 자, 매수세가 조금 우위에 있던 그런 장이었습니다. 대량 매수세 또한 또 우위에 있던 그런 장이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제가 수요일 장부터의 대량 매매 흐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수요일 장은 이렇게 대량 매수세가 우세했습니다. 전체적인 매도세, 매수세가 눈치싸움 분위기를 보여주었고요. 문제는 계속해서 지금 현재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좀 터져줘야 합니다. 거래량이 터지면 힘차게 한번 상승 가도를 달릴 것입니다. 현재 대량 매매 흐름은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크인베스트 에이알케이케이 보시겠습니다. 비중 일 등 여전히 테슬라고요. 십 점 공사 퍼센트 비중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일 비중 십 점 이오 퍼센트 가져갔었고요. 현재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 비중 십 점 공사 퍼센트 가져가면서 비중이 또 소폭 하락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의 흐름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 부분 말씀드렸던 부분 정확히 지금 반등 나왔죠. 반등 나와서 지금 위쪽으로 반등하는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자, 이 위쪽을 깨고 위쪽을 깨고 다시 이 상향으로 올라갈 것인지가 지금 중요합니다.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네, 이쪽이 최종 라인이 될 것 같다라고 어, 말씀을 드린 기억이 나는데요. 자, 현재까지 지금 마지막으로 최종 라인이 지금 잡혀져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 위쪽으로 또 돌파가 되는지 확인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위쪽으로 돌파가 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밑으로 꼬꾸라질 확률도 있습니다. 근데 확률적으로는 조금 위쪽으로 돌파가 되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일봉 보시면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나스닥 일봉 살펴보겠습니다. 자, 나스닥 지금 계속해서 어, 전체적인 추세를 먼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이때부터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 하고 있죠. 우상향 하고 있다가 지금 뭐 중간중간에 볼륨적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지만 이번에 조금, 어, 좀 밑으로 많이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중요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기억하고 계시나요? 자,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자, 이 라인을 지금 중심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 요 구간 제가 항상 라인을 말하면 그 라인에 정확하게 그 지수를 보지 말고 위로 아래로를 보라고 말씀드렸죠. 자, 정확히 지금 위 아래로 지금 걸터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엠에이 백이십이거든요. 이엠에이 백이십에 지금 걸터 있다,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뭘 중요하게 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현재 지금 이엠에이, 이엠에이 오가 이엠에이 지금 백이십을 상향으로, 아, 하향으로 돌파가 되는지, 만약에 하향으로 돌파되면 조금 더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어, 머리를 저, 내려가다가 앞으로 또 꺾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아직, 어, 하향으로 돌파할 확률은 조금 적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마음 놓으실 그런 구간은 아닙니다. 현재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에서 좀 움직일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 이후, 자, 이 구간, 그리고 그 이후에 또 그 위쪽 구간, 요 구간을 지금 상향 돌파되는지 확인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조금 반등이 완벽하게 됐다 보셔야 되는 그 지수는 몇이라고 했죠? 예. 만 오천 지수, 만 오천 지수, 어, 부근으로 오게 된다면 지금 현재 이제 조금 반등을 하겠구나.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어떤 개개인 종목이 있겠지만 지금부터 시장 지수 영향을 많이 받는 종목이라면 지금부터 분할 매수 들어감도 나쁘지 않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바닥이 된다면, 자, 앞으로 이게 만약에 바닥이 된다면 앞으로 W자, 제가 중요하게 보라고 말씀드렸던 그 W자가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한번 W자 지금 위치를, 현 위치가 바닥이 된다면 지금 내려왔다가 한번 반등 주고 다시 내려왔다가, 자, 그리고 쭉 움직이면서 위쪽으로 방향을 잡을 것인지, 자, 이게 지금 주목해야 될 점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어, 위쪽으로 좀 방향을 잡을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아니면 살짝 또 한번 눌렸다가 올라갈 확률도 있습니다. 바닥은 지금 요 구간이, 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또 이 구간까지 내려간다면 충분히 내려갈 확률은 있습니다. 자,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테슬라 주가는 채널의 상단 부분으로 붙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흐름도 좋고 분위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완벽한 상승 가도는 거래량에서부터 시작될 듯 싶네요. 타이밍은 삼 분기 어닝 전후가 될 것 같다고 말씀드린 대로 그 시기에 거래량의 볼륨도 변화가 있을 듯해 보입니다. 시월까지 변수는 시장 지수이기 때문에 시장도 바닥을 다지고 반등을 해주어야 합니다. 테슬라의 힘이 느껴지는 소식이 있습니다. Elon 머스크는 며칠 전 트위터를 통해 중국 기가팩토리 상하이 시설에 대한 십사억 달러 대출이 모두 상환됐다고 밝혔습니다. 테슬라가 중국 은행으로부터 받은 십사억 달러 대출을 단 십육 개월 만에 공식적으로 전액 상환했다는 문서를 보여주었습니다. 대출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발표되었으며 테슬라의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재무 문서에 잔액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머스크는 나중에 테슬라는 항상 빚을 갚는다고 말함으로써 이야기를 확인했습니다. 제이피알은 대출 기간이 오 년 또는 육십 개월의 상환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십사억 달러 대출이 단 십육 개월 만에 상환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막대한 대출금을 조기에 갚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나머지는 상하이 공장의 이익으로 전액 상환된 것으로 보입니다. 로이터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 대출은 중국 건설은행, 중국 농업은행, 중국 공상은행, 상하이 푸동개발은행 등 여러 은행에서 제공했다고 합니다.
테슬라는 미국 정부든 외국 기업이든 연방 대출을 예정보다 훨씬 빠르고 신속하게 상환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테슬라가 상하이 공장에서 얻은 이익만을 사용하여 중국 은행으로부터 십사억 달러 대출을 상환했다면 이는 테슬라가 차량 판매로 얻은 총 마진 확대에 힘입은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판매 수치 측면에서 이 지역 최고의 제조업체 중 하나인 중국 전기자동차 시장의 주류가 되었습니다. 또한 삼십구 퍼센트의 중국 모델, 모델, 중국 모델 쓰리의 마진 및 모델 Y의 이십구 점 사 퍼센트의 총 마진 증가는 수직 통합 및 제조 효율성 증가로 인해 테슬라 차량을 보다 쉽고 저렴하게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테슬라가 수익성을 높이는 동시에 부채를 없애기 위해 전략적 재무 전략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대출을 조기에 상환하는 것은 전기자동차 제조업체에게 좋은 모습입니다. 테슬라는 이미 이천십구 년 삼 분기부터 팔 분기 연속 수익성을 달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사 분기 어닝이 더 기대가 됩니다. 최근에 테슬라는 차 가격도 또 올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요에 자신 있다는 것이고 차 가격이 올라가면 순이익이 더 높아지므로 어닝이 환상적으로 나올 확률이 올라가는 것이죠. 안 그래도 마진율이 높은 테슬라인데 정말 기대가 되네요. 테슬라의 전기차 가격이 올라감으로 감으로 인해 현재 사이버트럭이 주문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테슬라 차라고 합니다. 이것 또한 뭔가 계획된 시나리오 같죠? 사이버트럭을 가장 저렴하게 만든다? 느낌이 오네요. 이천이십이 년에 더 기대가 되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에너지 사업 소식입니다. 테슬라 메가팩 배터리가 호주의 새로운 프로젝트에 활용된다고 하네요. 지난 금요일 제넥스 파워는 호주 퀸즐랜드 중부 록햄프턴 인근의 볼더컴 배터리 프로젝트 비피피에 대해 테슬라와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제넥스는 록햄튼에서 남쪽으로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볼더콤 변전소를 통해 비피피를 그리드에 연결하기 위해 퀸즐랜드 네트워크 운영업체인 파워링크와 협상 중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내에 온라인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넥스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까지 모든 최종 투자 결정을 내릴 계획입니다. 테슬라는 볼더컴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 비이에스에스의 오십 메가와트, 백 메가와트시 용량의 제넥스 공급 계약에 따라 사십 메가팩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테슬라는 제넥스를 포함하여 호주의 여러 에너지 배터리 저장 시스템에 상당한 기여를 했습니다. 미국에 기반을 둔 자동차 및 에너지 회사는 혼스테일, 혼스데일 파워 리저브에 참여했으며 빅토리아 빅 배터리 브이비비에도 작업, 작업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프랑스 전력 생산업체 니온이 소유한 브이비비에 이백십이 메가팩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테슬라 에너지는 호주의 지속 가능한 태양열 전기 경제로의 전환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테슬라 에너지는 호주 에너지 안보위원회의 이천이십오 년 이후의 전기시장 설계를 발표했습니다. 회사는 석탄 및 가스 발전기의 지속적인 사용에 대해 단호하게 주장하며 배터리 저장 장치가 화력 발전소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대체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점점 무서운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는 테슬라 에너지 사업입니다. 향후 정말 기대가 되네요. 계속해서 관련 소식 나오는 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커피 멤버십 가입해주신 이론상 머스크님 감사합니다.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멤버십 가입은 도군티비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벌써 한 주가 빠르게 가고 있네요. 저는 백신 접종 이후 몸이 다 회복하지는 못하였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나아지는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님들의 응원과 좋은 말씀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모두 건강관리 잘하시길 바래요. 돈 많이 벌고 몸 아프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여러분, 오늘 하루 모두 행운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래요. 도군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